네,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고요. 짜란! 곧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겁니다.
부산순대. 여기가 저희가 찾은 맛집입니다.
꿀당 두 명씩 떨어지겠네.
깜짝이야, 부담스러워. 난 얘네를 찍어야겠다. 그냥 막 꿀떡꿀떡 삼켜갖고.
나도 면 같은 건 안 씹어.
그러니까 이게 막 억지로 알약 삼키듯이 삼키려 그래. 맛있겠다. 너 자르면 나도 좀 주라. 익었어? 근데 왜 이렇게 나오지 않냐?
원래 이건 초벌돼서 나오니까.
응. 별로 안 질긴데? 응.
다행이다.
어. 야. 양념도 많이 자극적이지도 않고. 조사
그럼 이거 먹고 찹쌀 거기 도너츠 갔다가 크리스.
어, 이거 뭐야? 칠스포 있다. 이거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뭔가 얼굴은 사람인데 몸은 그래. 아니 이게 진짜 뜨거워?
미쳤어? 나도 불안한데. 딱 보이자마자. 오.
금만 보라고 드셔.
내 손바닥 위에 올라와 있는 최유민 씨.
아니 이렇게 결국 와플 대학이라고?
브이로그 만들어?
큰데 맞잖아, 맞지? 아, 말해봐.
난 같이 하고 싶은데.
그래가지고.
어, 네 얼굴 나온다. 잘 가. 아.
이거 뭐냐고. 부리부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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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하고 지야. 가자, 가자. 지야.
너무 이렇게 작았어? 부산 오뎅도 하나? 오뎅 뭐야?
아, 여기 있다. 부산 오뎅. 부산 오뎅.
3,000원씩 해?
아, 그러면 그냥 버려. 섰다?
그냥 섰다?
네.
이거 결제하기? 됐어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